첫 번째 파트인 교통 파트 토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실 분은 박종민, 김성준, 이인식, 안미희 선생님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첫 번째 어, 시작하실 때 삼 분 발표하시고 이후에 토론 십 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종민 선생님부터 발표 진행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종민입니다. 서울시 교통위원회 부위원장이신 이, 그, 저기 우리 김성준, 우리 이인식 의장님 모시고 있다 보니까 어, 일단은 뭐 한 수 크게 접고 들어가는 것 같아서 핵심적인 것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먼저 마을버스 노선 개혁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천구의 교통과 주차, 교통체증 해결을 위해서 핵심적인 얘기, 거시적인 얘기는 중요한 말씀을 이제 두 분이 해주실 것 같고, 저는 제가 평소 가지고 있던 문제의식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존의 여러 가지 운영상 난맥을 가지고 있던 여섯 개 업체 열 개 노선에 대한 노선의 조정이 필요합니다. 서울시 시내버스 노선 조정을 하고 있는데 금천구 마을버스 노선 조정이 꼭 필요함을 잠시 뒤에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 번을 제외하고 서비스 대폭 개선을 위한 노선 조정을 하자는 거고요. 세 개 권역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시내버스와 마을버스는 지하철을 연결하기 위한, 주민과 지하철을 연결하기 위한 중간다리입니다. 그래서 가산디지털단지역, 독산역, 금천구청역을 중심으로 한 세 개 노선으로 시흥과 독, 독산권역이 연결되게 하는 게 저의 구상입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노선 조정을 하는 데 있어서는 마을버스 현재 운영하고 있는 사설업체들의 이윤이 문제입니다. 여기에 대한 보장이나 보정을 요구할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어, 우리 구의 예산에 엄청난 마이너스 내지는 부담감이 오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분석한 심각한 적자 노선에 대해서는 완전 공영제나 준공영제를 추진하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어, 기존의 문제점으로서는 비효율적인 노선, 운행, 정비, 관리, 그리고 전기버스 배분에서 수준 차이가 심합니다. 공일 번 버스의 전기버스와 공오 번이나 공팔 번, 그리고 십일 번의 버스 수준이 너무 다릅니다. 똑같은 천이백 원을 내고 있는데. 그럼 산복도로에서 사용하고 있는 주민들과 어, 벚꽃길을 이용하고 있는 주민들 간에 네, 박탈감이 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주차와 교통체증 해소에서는 다시 이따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제가 준비했던 마을버스 얘기를 일 분 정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난맥을 가지고 있던 마을버스를 현재 지금 뭐 다른 주요 지자체에서 공영제나 준공영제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 완주와 전주시, 서울, 고양, 수원, 남양주에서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노선을 먼저 좀 보여드리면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금천구청역을 중심으로 다섯 개의 노선이 다 몰려 있고요. 출발점이 광명에서 금천구청역을 연결되는, 다시 말해서 어떤 노선은 광명 주민을 위한 노선이 있습니다. 또 어떤 노선은 너무 길어서 시흥 일동에서 구로 디지털까지 가는데 그 시흥대로에 이제 잇고 있는 시내버스까지 합하면 열 개 노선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노선을 이렇게 간명하게 좀 정리를 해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나중에 구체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차 간격을 짧게 하고 배차 양을 많게 하자는 말씀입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끝내주세요.
마지막으로 도로 확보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제가 구청에서 잠깐 일을 했었을 때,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내주세요.
<laughs> 벌써 삼 분이
<laughs> 생각보다 너무 빠르죠? 예.
삼 분 맞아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은 김성준 의원님 삼 분 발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서울시 교통위원회 부위원장을 사 년간 했기 때문에 일단 주민들께 교통 현안의 변화된 모습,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상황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광역, 광역교통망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이번 회기 때 강남순환로 성산방향 램프가 신설될 겁니다. 이십구 년 말에 완공될 거고요. 투심이 완료됐고 실시설계 용역비를 이번에 책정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독산 주민들은 시흥대로를 통해서 바로 서부, 서해안 고속도로를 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신아파트 쪽 분소지역에서는 기아대교에서 바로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삼십 분 정도 앞당길 수 있고요. 이전에 제가 의정활동하면서 보람이 있었던 신봉터널이 주민들의 바람대로 원안으로 착공이 칠월 달에 있을 예정입니다. 설계가 완료됐습니다. 그 다음에 걱정스러운 게 신안산선이 우리 주민들의 가장 큰 바람인데 사고가 연속해서 작년에 칠월, 시월 이렇게 두 건이 남으로써 이게 지연될 우려가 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고 원인 조사 중이고요. 원인 조사 이후에 안전을 담보한 상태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년 정도 늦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내 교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수출의 다리 문제하고 서부간선도로 일반 도로가 제가 역점을 두고 지켜봤던 건데, 이 수출의 다리는 올해 상반기에 타당성 조사가 시작될 거고 리맥이라는 곳에서 할 건데요. 이 서부간선도로는 오목교 교통 통제하고 계속 일반 도로화를 진행해 왔는데 이 민원이 워낙 극심해서 지금 광명 서울고속도로 개통 이후 올해 내년 팔월 이후에 다시 추진할 걸로 보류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장이 그렇게 결정했고요.
그 다음에 이 두산길 지하차도는 이십구 년 삼월 완공 예정이었고요. 이게 지장물 현재 전기가, 전기 가스관 이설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칠월에 착공이 예상되는데 어쨌든 이건 철도공단에서만 할 수 있고 작업이 느리게 되기 때문에 어쨌든 이십구 년에 완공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벚꽃론 일 단계가 올해 칠월 달에 이제 이백오십 미터가 완료될 거고요. 가산 디지털 단지역 팔 번 출구가 신설됐고 육 번, 구 번 출구는 작년에 확장되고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되고 캐노피가 설치됐습니다. 그 다음에 최기상 의원님이 아이디어를 주신 시흥대로 지하 주차장, 우리 금천구 주차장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이 말미고개 근처에서 지금 현재 기초조사가 진행 중이고요. 금천구청에서 하고 있고 서울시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대중교통 체계 개선은 제가 계속 의정활동을 하면서 주장했던 새벽 출근자를 위한 시내버스 범위운수 이십 분 단축했고요. 지하철 삼십 분 탄력 조정은 서울시장이 자기 공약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노조하고 지금 협의 중입니다. 노조가 반대하고 있어서요. 그 다음에 마을버스 정상화를 위해서 이번 회기 때 재정지원 사백삼십억, 그 다음에 개선 우수업체는 칠십억 인센티브를 주기로 오백억을 확보했습니다. 시내버스 노선 개편에 강남역 직결할 수 있는 노선을 제가, 어, 편입시키도록 요청해 둔 상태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 이인식 의원님 부탁드립니다.
금천구의 마을버스 업체는 육사에 팔십구 대가 있습니다. 저희가 현장 민원의 날 벽산 아파트 쪽을 가면 그 민원이 첫 번째가 그 마을버스 민원이었습니다. 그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어 작년까지 그 개청 삼십 주년, 그러니까 삼십 년이 된 겁니다. 지방, 지방자치 제도가 실제적으로 실시된 것은 삼십 년 동안 금천구 의회에서 특별위원회가 딱 두 번 생겼습니다. 한 번은 한 오, 육 년 전에 그닥 그 지방세가 안 거쳐서 특별위원회 생겼고, 작년에 저희 의회에서 그 마을버스 특위를 열었고, 우리 엄세별 위원장이 위원장을 했고, 이게 사실은 우리 최기상 국회의원님의 강력한 해결책을 제시하라고 해가지고 구의회에서 한 내용입니다. 거기서 실제적으로 우리 그 마을버스가 여섯 개 중에 두 군데는 그 적자를 보지 않습니다. 그 저기 대상운수하고 범위운수는 적자를 보지 않았고, 그 나머지 네 개 업체는 적자를 보고 있어서 일부 우리 그 운전 기사님들한테 그 복지 차원에서 지원비를 드렸고, 이 내용이 우리 법제처에서 우수 사례로 요번에 최우수 지방자치 대상을 받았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예, 대상을 처음 받았고 저희가 그래서 그게 모델이 아주 좋은 모델로 해서 남았습니다. 제가 하는 얘기는 실제적으로 저는 이거를 해결을 어떻게 하겠냐. 마을버스가 과연 지금 실제적으로 출근, 출퇴근 시간에만 생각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우리 마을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가만히 보면 또 나름대로 또 그, 그 외 시간, 외 시간에 예를 들어서 관공서를 이렇게 접근을 할 때 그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보통 초창기 때는 칠 분에서 십 분 이내로 하겠다고 허가를 받았, 받고 그 이후로 보면 실제적으로 이십 분. 지금은 우리가 특위를 구성하고 나니까 한 십이 분, 십삼 분 정도가 단축이 됐거든요. 그렇지만은 마지막에 십이 분 정도에서 출발하고 오시는 분은 이십오 분 내지 삼십 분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 우리 민주당의 교통정책을 보면 십오 분 내로, 내 집에서 십오 분 내로 접근성을 확보하는 게 주요 정책입니다. 그런 정책을 한다면 마을, 마을버스 역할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더더욱이 그 광역버스의 체계, 우리 뭐 김성수 의원 말씀하셨듯이 체계도 굉장히 중요하게 되고요. 다시 이천이십팔 년, 그러니까 내후년에 신안산선이 개통이 된다 그러면, 된다 그러면 신안산하고 거기 개통되는 마을버스의 연계 노선은 더더욱이 중요할 거다 생각합니다.
주세요.
앞으로 이 정책 분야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권역별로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다음 안미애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인사말을 많이 해왔는데 시간 관계상 그냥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십이월 달에 금천구 발전협의회라고 국회의원 회관에서 있었습니다. 거기에 갔을 때, 어, 저는 한 가지 그 질문을 하려고 갔었는데 교통혼잡 유발 분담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년 전에 생겼는데요. 그걸 갖다가 요즘 소상공이나 이 상가 분들이 장사도 안 되는데 교통유발 분담금을 평수대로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년에 이어서 올해까지 지금 두 번 지금 내고 있는데요. 말도 못하게 불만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장사, 요즘같이 장사가 안 되는데 이것까지 생겨갖고 일 년에 한 번씩 그 요금을 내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평수대로 내야 되기 때문에 자리가 비어있던 장사를 하던 다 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매출에 관련해서 그 전 해에 매출에 관련해서, 어, 납부하는 게 어떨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연구를 해서 좀 이렇게 구의회에 와서 일을 해보고 싶고요. 두 번째는, 어, 이번에 이제 구의원으로 나선다 하니 여러분들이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기 벽사, 저는 이제 시흥동 이삼오동인데, 어, 시흥동 그 이 동에서 오 동으로 가는 그 도로가 있는데 굉장히 거기는 아주 겨울에는 아주 그냥 너무너무 눈이 오면은 그냥 꼼짝 못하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구간을 지금 예전에 우리 최기상 의원님께서 어 저기 지원해 주셔가지고 그 일 단지 또 건너편에 육 단지 그리고 오 단지 그 입구에 열선을 깔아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열선을 깔아줬는데 사실 예산이 좀 어려워서 한쪽만, 그러니까는 양쪽 양, 양면 도로인데 한쪽만 이렇게 안쪽으로만 이렇게 돼 있어서 거기가 만약에 눈이 갑자기 폭설이 쏟아지면 시흥 사거리까지, 만약에 이게 열선이 있어서 눈이 조금씩 올 때는 괜찮은데 눈이 폭설이 내리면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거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한두 대가 거기가 이제 막히게 되면 시흥 사거리까지 완전히 체증돼 가지고 꼼짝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작년, 재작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쪽 주민들, 벽산 쪽 이 동, 오 동 주민들은 지금 그쪽에다가 올해라도 이제 지금은 어렵지만 올 겨울에라도 이 열선 안쪽에만 양쪽에 깔았던 열선을 양쪽 다, 어, 열선을 깔아서 어, 문제없이 교통체증을 좀 완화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을 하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사실 여기 김성준 의원님이 오셔서, 어, 이 부탁을 또 특별히 드리고 싶었습니다.
마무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개인 발표 삼 분씩 진행해 주셨고요. 이제 자유토론 십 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당 발언 시 일 분 발언해 주시고 답변도 일 분으로 제한하고 최대 삼, 삼 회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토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도 질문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원래는 예, 예 안에서.
이렇게 네 분끼리?
아, 넷이서
예.
아,
알아서.
예.
아,
진행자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예, 말씀드렸다시피 질문하실 분들은 바로 진행 그냥 해주시길 말, 말씀드렸습니다. 예.
뭐, 네 명이 하는 거예요? 음.
네. 저는,
네, 없으시면 끝내십시오.
저는 저기 서울시 교통위원회 부위원장님으로 계신 우리 김성준 의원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제가 저기 부탁의 말씀 아닌 질의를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 이 단지 앞에 보면은 그 상당히 이렇게 고바이가 돼서 그 버스가, 버스 정류장이 이제 약간 좀 바로 탈 수 없는 위치에 있어서 지금 어르신들이 뭐 장을 보시거나 이럴, 거기는 사실 이 단지하고 오 단지에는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사시거든요. 그래서 그 연로하신 분들이 장을 보거나 마을버스를 바로 탈 수 있는 어떤 그런 거를 원하시고 계시던데 혹시 그런 거에 대해서 어, 마음에 가지고 계시는 점이 없으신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예, 당연히 그 이 단지, 오 단지 마을버스 승하차 불편하고 시내버스가 이렇게 유턴해서 나가는 게 아파트 내부로 진입해서 이렇게 돌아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이제 관심을 갖고 지켜봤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전에 그 공일 번이 배차 간격이 그 넓어졌을 때는 맞춤 버스도 서울시에서 투입했었고 하는데 그 부분은 아파트 주민들이 좀 합의를 이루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파트 내부에서 이제 시내버스는 좀 규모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내부에서 회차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협의를 해주시고 구청하고 서울시에서 여러 번 이제 현장 방문을 하고 주민 의견을 청취했기 때문에 그 의견에 맞춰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 주신 그 열선 부분은 이게 이제 교통위 소관 사항은 아니고 도시안전건설위원회 소관인데 이 부분에서 열선하고 이걸 많이 지금 갖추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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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거에는 없다가. 그래서 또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제가 이제 도안위에 요청을 해서 그 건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인식 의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그 독산역 이 번 출구 가산동의 그 차도의 부족, 그러니까 차로 확보에 대해서 민원이 굉장히 많은데요. 차도 많이 막히고요. 근데 예전에 가산동 일사사 다시 육 그 천자교 사거리 쪽에 어, 신축을 하면서 공개공지를 인도로 활용을 하고 인도를 차도로 활용을 해서 지상권을 설정을 해가지고 했던 케이스가 있었는데, 혹시 이쪽에 그럼 가산동의 차로 확보나 아니면 교통 흐름 개선을 위해서 어떤 좀 구의회에서 보관이 있으신지 듣고 싶습니다.
일단 가산동의 지벨리 쪽은 잘 알듯이 거기는 이제 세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하나는 첫째는 이제 국토부에 관련돼 있고요. 두 번째는 서울시가 하고 있죠. 그리고 또 그다음에 거기에 또 그 공단에 또 관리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저희 구에서 할 수 있는 것은 하나의 기반시설 일부, 그 많이 바뀌고 또 있거든요. 최근에는 거기 아파트 그 건물 안에도 인도를 차도로 만드는 지금 그런 민원도 들어와서 그건 거의 정도 그 완성이 돼 있고요. 그다음 또 서부가 서부 그 간선도로가 좀 지하로 되면서 지상에 이제 그 용역이 지금 현재 서울시에서 끝났고 거의 이제 그 인터체인지가 다섯 개 정도가 생기는 걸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가산동 쪽에 마을버스나 이런 교통은 원활히 흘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앞으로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
음.
박종민 위원장님께 질문 드릴게요. 아까 발표하시면서 공일 번은 제외하고 여섯 개 업체 열 개 노선 조정이 필요할 것 같다는 말씀 주셨는데 그 공일 번을 제외하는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예. 네, 첫 번째 마을버스는 배차 시간 그리고 전체적인 노선의 길이, 그다음에 흑자 여부를 봐야 되는데 현재 열 개 노선 중에 공일 번이 가장 모범적인 시스템이고 앞으로 노선 조정을 하는 데 있어서도 다 이러한 방법으로 바꿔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공이 번 같은 경우에 배차 시간 이십여 분이 되는 것을 노선을 과감하게 저기 그 벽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시흥 사거리 정도에서 출발하는 걸로 단축을 시키고 이 간격을 십이 분, 십삼 분 정도로 해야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수익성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의 개혁, 아까도 이제 의장님 말씀하셨듯이 일 번하고 삼 번은 흑자 노선이 나머지 적자 노선이다. 그러면 이거는 설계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설계를 바꾸자는 차원에서 좀 모범 노선으로 보는 것이 이제 골자고, 결국에 저, 정 적자 노선이 안 됐을 경우에 좀 공영제나 준공영제를 말씀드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공일 번을 제외했다고 말씀드립니다.
공일 번을 벤치마킹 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 주셨던 이제 마을버스의 가장 큰 문제가 적자 노선이잖아요. 적자 업체들 어떻게 보존할 것이냐.
네.
그래서 기사 수급이 어렵고 배차 간격이 늘어나는데 그 부분을 이제 서울시의회에서 이번 회기 때 고민해서 그 재정 지원을 사백삼십억을 책정했고요.
네.
한 대당 재정 지원액을 늘렸습니다. 한 사만 원 정도 늘렸고요. 배차 간격이나 기사 수급에 급여를 올려준다든지 기사들한테 적극적으로 하는 서비스 개선 우수 업체에 대해서는 별도로 칠십억 인센티브를 책정해 놨기 때문에 그 업체들을 서울시에 선별해서 포상하는, 그래서 당근과 채찍 전략을 쓰기로 했기 때문에 많이 개선될 거고, 말씀 주신 대로 저도 준공영제로 가는 것이 최종적인 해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성준 의원님 삼 회 다 하셨고요.
네.
음, 박종민 우리 위원장님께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박종민 위원장님께서는 현재 현직에 지금 그, 거기서 근무를 하고 계셨기 때문에 아주 그 전문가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실제적으로 저희가 두 군데는 흑자를 보고 있고 나머지 네 군데는 적자를 봐서 저희가 그 김종민 시의원님이나 저희 의회에서도 조례를 만들고 해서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법적 근거를 만들, 만들었습니다. 근데 두 개 업체에서 실제적으로 그 이익을 보면 흑자가 생기면 거기 운전 기사님들이나 근로자분들께 이런 그 복지 차원에서 지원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는 이유가 혹시 있는지, 안 그러면은 그 사업주가 실제적으로 그런 관심이 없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마을버스의 이익률이나 시내버스의 이익률이 그다지 높지가 않습니다. 다른 업종에 비해서 오 퍼센트도 안 되고, 또 이제 안 좋은 경우 이 퍼센트만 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마을버스 재정 악화의 가장 큰 원인은 관리 직원이 따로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전주시 케이스처럼 정비나 관리 이제 사무 직원이 통합화 일원화돼 있다면 그 서비스를 빼내면은 거기에 대한 비용이 엄청나게 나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기사들이 봉급이 월 사백이면 정비직도 월 사백을 줘야 됩니다. 그런데 버스가 열 몇 명 있는데 그 정비사를 두 명씩 둔다? 이렇게 되면은 그 노-, 기본적으로 나간 매몰 비용이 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저기 체계적 구조조정이나 구에서의 중앙에서 운영할 것은 운영하고, 그다음 민간으로 갈 것은 가고 공영으로 갈 것은 가고, 이거 딱딱 나눠가지고 가르마를 타주면 어, 당장 지금 재정 구조가 많이 개선되지 않을까 하는 소견이 있습니다.
그 추가 질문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실제로 이제 버성, 범인운수, 대상운수는 범인운수 이십육 대, 대상운수 이십이 대거든요.
네.
근데 범인운수 같은 경우는 시내버스가 백팔십팔 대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상운수도 또 시내버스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나름대로 시내버스와 마을버스를 갖고 있는 회사는 흑자 구조가 되고 규모 경제에 의해서 흑자 되고, 그렇지 않은 마을버스는 저희가 계속 예산을 지원을 해주는 이제 그런 게 되는데, 실제적으로 그러면 제가 볼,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런 적은 마을버스가 합병을 한다든가 나름대로 대한 경영상 이런 구조 엠에이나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그 효율성을 올리고 그 아웃코싱이 더 나오게 되면 국가 예산이나 주민 그 우리 근로자한테 그것이 나가는 그런 복지 차원도 증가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주 좋은 말씀입니다. 시내버스도 지금 엠앤에이를 적극적으로 추진할 경우에 이제 금전적 인센티브를 현금으로 주고 있기 때문에 마을버스가 혹시 그게 가능하다면 좋겠지만은 지금 당장 국민들에게 뭐 다가가게 하기 위해서는 그 자발적인 엠앤에이를 기대하기보다는 오히려 정, 전, 적자 노선을 빠르게 인수를 해가지고 경영 정상화를 시키고 노선을 간명하게 가져가는 것이 주민들이나 해당 업체에게도 좋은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토론 준비해 주신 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뭐.